계속 이렇게 가면은 현대자동차에서 이거 컴플레인 걸려요, 채널. <laughs> 저는 죄가 없습니다. 아, 변태들은 못하는 차네. 자꾸 저 주니까
실용성은 챙겼지만 디자인은 포기했다라는 말이잖아.
박스나 넣어라.
또 만드네. 와라 가라 부려먹으세요 그냥. 야, 너 와봐 하면은 갑니다. 아, 뭐든지 크면 좋잖아요. 아, 구독자 형님들도 할인 크게 들어가면 좋잖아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혼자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자동차 리뷰 채널 카키니입니다. 오늘은 싼타페 차량을 가져왔어요.
오늘은 왜 혼자 오셨어요?
비밀 소통 해야 되니까. 서린이가 바빠요. 튕겨요 걔가. 그리고 차도 많이 가려. 차도 뒷불도 모르면서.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혼자 우리 구독자분들, 구독자분들 아니더라도 유입되시는 분들 좋은 정보 얻어가시라고 싼타페 하이브리드 무려 캘리그래피 최고 등급 차량 가져왔고요. 저도 처음에 봤을 때 블랙 잉크인 줄 알았어. 근데 아니더라고요. 차주분이 <laughs> 따로 wrapping을 하셨대요. 마크가 원래 이런 게 아니에요. 어, 원하신다 해드릴게요. 근데 굳이 안 하는 게 또 순정의 멋이라는 게 또 있기 때문에 블랙 잉크 가셔도 됩니다. 멋있어요 블랙 잉크가. 모든 게 블랙으로 바뀌어. 엠블럼, 휠도 블랙으로 쫙 들어가고, 그 시트가 단일 색상이에요. 검은 색상. 커팅이라고 하나요? 디자인적으로도 조금 바뀌는데 블랙 잉크 검은색은 조금 다르다. 고급지다.
블랙을 넣을 수 있는 옵션이 또 있지 않나요?
블랙 익스테리어라고 해가지고 실내까지 까만 게 싫으신 분들 실내를 조금 바꿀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외형은 이제 블랙 잉크 같은 느낌을 주면서 실내에 탔을 때에는 밝은색 시트라든지 그런 거를 또 하실 수가 있으니까 입맛대로 조금 하실 수 있다. 금액은 근데 블랙 잉크가 더 비싸요. 익스테리어가 조금 더 저렴하고.
캘리그라피랑 다른 등급이랑 그 전면부에서 차이점이 또 있나요?
그릴 같은 거 있죠. 부분적인 변경이 있는데 크게는 안 바뀐다. 왜냐면 같은 차기 때문에.
판매량은 쏘렌토가 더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잖아요. 싼타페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사실 외형적인 부분에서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아, 이런 말 해도 되나? 기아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 의외로. 쏘렌토가 현대에서 만들었으면 아마 더 많이 팔렸을 수도 있어. 개인 취향 차이죠. 깍두기 같은 디자인을 싫어하셔가지고 안 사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오히려 약간 디스커버리 같은 느낌이 나서 싼타페를 좋아하실 수도 있고. 근데 디스커버리를 기대하고 가셨다가 밤에 등 켜지는 거 보고 바로 쏘렌토로 돌리실 수도 있다는 거. 뼈다귀 에디션 한솥이라고도 많이 하더라고. 나는 싼타페긴 해.
외관보다 실내가 마음에 들어서 호라는 거 아니에요?
아, 외관도 개인적으로 같이 달린다고 하면 더 커 보여.
커서 좋은 거예요?
아, 뭐든지 크면 좋잖아. 아, 구독자 형님들도 할인 크게 들어가면 좋잖아요.
얘도 할인 있나요?
싼타페 할인 귀해요. 할인 금액은 마지막에 알려줄게. 원래는 이렇게 안 들어갑니다, 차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wrapping이 들어가서 <laughs> 부분적으로 조금 이렇게 수정을 한 건데, 피디님들 보셨으면 어때요?
약간 달맛이야?
나는 개인적으로 이거 왜 하신 건지.
굳이 싼타페에다가 왜 돈지랄을 했냐는 거잖아요.
그건 아니고요. 어, 오늘 너무 몰아가긴 하네. 자꾸 도발하면 나 못 참아. 지금 할인 금액 폭로해. 휠이 참 멋있지 않아요? 켈리 휠이.
약간 학교에서 껌대라고 껌칼 같은 느낌 아니에요?
이거라는 거지.
많이 해보신 것 같은데.
많이 했죠. 죄 지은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요. 휠은 진짜 개인 취향 차이. 쏘렌토는 이제 정해져 있는데 얘는 이십 인치 휠 옵션을 넣을 수 있어요. 그것 때문에 싼타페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어.
휠 사이즈가 작아야지 그래도 연비가 좋을 텐데.
하이브리드니까 믿고 개기는 거지.
공인연비가 얼마나 나와?
공인연비가 그래도 한 십사, 십오 나오지. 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컨트롤 잘하니까 이런 거. 발 컨트롤이요? 왜? 발 컨트롤 나는 한 이십까지 빼지.
뭘 빼요?
박스형 차가 에스유브이는 이게 이뻐. 옛날에 갤로퍼 진짜 많이 사랑을 받았고 지금도 많이 사랑을 받는 차인데 그런 느낌.
싼타페가 갤로퍼의 디자인에서 따온 거잖아요.
그렇죠?
저 뒤에가 저렇게 생긴 게 동급인 쏘렌토보다 짐이 많이 실리잖아요.
이렇게 살짝 깎이는 것보다는 더 훨씬 많이 실을 수 있지. 그래서 박스형 차가 박스를 많이 넣을 수 있어서 요즘에는 본업은 따로 있으면서 쿠팡 플렉스라든지 그런 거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싼타페 차주들은 쿠팡을 다닌다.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그럼 얼마나 넓은지 한번 트렁크 보여주세요.
그래가지고 오늘 뒤에 안 뺐어. 야, 이건 너무 안 뺐는데? 이게 육 인승인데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 골프백 두 개에다가 신발 장사도 하시고 학교도 가시나? 책가방도 있고. 어, 진짜 넓은데?
박스 디자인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삼 열도 생각보다 헤드룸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근데 대신에 발 공간은 좀 아쉽지.
실용성은 챙겼지만 디자인은 포기했다라는 말이잖아요.
박스나 넣어라.
또 만드네. 계약하세요 저한테. 참고로 카키니에서는 렌트나 리스 이용하시면서 변심 생기시거나 안 타고 싶으실 때 저희가 다 도와드려요. 승계까지. 뭐 안 나가면 내가 그냥 타야지. <laughs> 요것만 해도 큰 장점이야. 렌트 리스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야. 이 승계가 하려고 하면은 진짜 어지러워. 갑자기 승계자 구했습니다. 지원금을 원합니다. 삼백만 원 주셔야 됩니다. 맛 가거든. 그러면. 근데 우리는 그냥 승계 수수료만 내시면, 승계 수수료 얼마 안 해요. 뭐 한 십에서 이십?
승계 수수료는 왜 무조건 나가는 거예요?
중개 수수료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안 나가면 내가 그냥 타야지. <laughs> 일단 독립 시트 육 인승이기 때문에 애기들 있으신 분들은 따로따로 있는 게 낫잖아요.
그럼 혹시 전동 시트도 들어가나요?
reclining 시트
아, reclining 들어가요. 맞잖아요.
옆에 만져보시면 알죠?
되네요. 켈리라고 그랬잖아. 시트가 나파가죽 얘기를 좀 많이 하는데 진짜 쫀쫀해. 이 착좌감이 말이 안 돼. 음.
나파 가죽이 젖으면 관리하기 힘들다는데요.
와, 변태들은 못하는 차네. 자꾸 젖으니까. 이 실내가 쏘렌토랑 이제 동급인데도 싼타페를 진짜 좋아하는 이유가 이 안에 탔을 때 달라. 이런 내장재라든지 싼타페가 갖다주는 고급짐이 있거든. 근데 나는 사실 밝은 시트는 별로 안 좋아해. 브라운이나 블랙으로 가면 조금 더 고급스럽거든요. 그리고 이게 싼타페 타시는 분들이 거의 이제 가족들이 많이 타잖아. 애기들 이런 거 좋아해. 스웨이드 하면은 그거 알죠? 이렇게 반대로 결하면 색깔 바뀌는 거.
스웨이드도 젖으면 안 되지 않아요?
그래서 스웩.
선루프는 사실 서운한 거잖아요.
이 듀얼 선루프로 가가지고 그런 건가? 통으로 쫙 안 채워줘서 아쉬우면 아쉬울 수도 있는데 선루프 그냥 안 넣으면 돼. 물론 파노라마로 쫙 통유리로 가는 게 더 개방감은 있기는 한데 열 차단이 좋진 않잖아. 더워. 듀얼 와이드 선루프도 나쁘지 않아. 아, 쏘렌토 가야겠다. 개방감이 없고 뜨겁기만 해. 아, 이건 조금 아쉽기는 하네. 듀얼 선루프는. 선루프는 사실 요즘에 안 넣으신 분들이 더 많아가지고 굳이. 그리고 선루프가 있어도 심지어 닫고 다니시더라. 다 뚜껑이 열릴 것 같은데요 지금? <laughs> 계속 쏘렌토랑 비교했었던 거예요. 요런 거에서 많이 갈리는 거라니까. 이 차는 켈리 등급이어가지고 또 하이브리드여서 차가 기본 스타트가 오천인데 오천이면 좀 비싸긴 한데 안에 타보면은 그만한 값어치를 한다. 아, 그 이거 키 좀 어떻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 그래서 핸드폰으로 하시면 돼요. 요거 캘리는 그거 원격 다 되니까.
물수제비 떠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이거 운전을 해봤는데 핸들이 너무 가벼운 거야. 털리는 느낌이야 약간.
근데 핸들도 제일 높은 등급 가야 이렇게 투톤 되는 건가요?
꼭 높은 등급을 안 가도 돼요. 익스 이상 가야 이 투톤 디자인이 들어가지.
핸들에 로고는 왜 없어요?
로고를 이제 없앴지.
창피한 거죠?
창피라기보다는 로고 없는 게 더 낫잖아. 기술적으로도 기능이 있어요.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를 표시해주는 기능도 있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없는 것 같은데 얘는?
그럼 로고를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계속 이렇게 가면은 현대자동차에서 이거 컴플레인 걸려요, 채널. <laughs> 저는 제가 없습니다. 싼타페는 이게 된단 말이야. 두 개 충전 따로따로. 이런 기능 같은 걸 넣어버리니까 어떻게 돼? 기어봉이 없잖아. 그래서 시도를 해본 거야, 현대에서 요거를. 요런 게 국산차에 어디 들어가는데.
그랜저요.
그러니까 현대차 말고. 그러니까 어때? 싹 비워가지고 공간감이 쫙 나오잖아, 쫙.
룸미러는 옵션인가요?
룸미러는 프레스티지부터, 기본형은 이제 안 들어가고, 디지털 룸미러 있으면 오히려 안 좋은, 왜냐면 시각성이 그렇게 확 좋진 않으니까. 그리고 이게 화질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 디지털 룸미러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쓰실 필요는 없는 거고, 요걸 껐다 켰다 할 수도 있으니까. 솔직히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이 디지털 룸미러를 키는 거는 단지 금액적으로 안내를 드려야 되는데, 이게 차가 오천이 넘어. 오천이라는 돈이 부담스럽단 말이야. 그래서 뭐를 해? 렌트나 리스를 가야지. 근데 국산차를 리스하기에는 솔직히 조금 아쉬워. 왜? 부대 비용을 따로 내야 되니까. 뭐 세금이라든지 자동차세, 취득세, 뭐 보험도 따로 가입을 해야 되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월납입료가 확 내려가는 것도 아니니까 렌트를 가야지. 렌트를 하면 금액이 어때? 확 저렴해진다는 거야. 이 캘리를 타도 육십 개월 이만 킬로미터 무보증으로 갔을 때에는 캘리그래피 하이브리드인데도 불구하고 바로 칠십만 원대.
얼만데요?
왜? Why? 대리점 할인 들어가요. 거기다가 플러스 우린 노마진으로 가니까. 근데 만약에 프로모션을 딱 적용을 했는데 팔십이 돼버렸다. 내가 선납금 넣어드리지. 영상이 나간 금액은 지켜드려야 될 거 아니야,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근데 요거는 대신에 제네시스 영상에서도 할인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한정 수량이 다 나가버리면 요 금액을 맞춰드릴 수가 없지. 근데 여기서 나는 캘리그래피까지 필요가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 알짜배기 옵션만 넣고 프레스티지 플러스 등급 정도 해가지고 탈래 하면은 육십만 원대로 내려가죠. 무보증이야, 무보증. 티비, 냉장고, 정수기만 해도 다 렌탈해서 쓰신단 말이야. 차도 그런 시대가 왔어요. 어차피 소모품이야. 감가 생각을 안 할 수는 없단 말이야. 그래서 감가 생각 안 하고 편하게 탈 수 있는 렌트를 많이 선호를 하시지 요즘에는. 채널에 상단에 링크도 있고 댓글에 항상 고정 댓글로 링크 해드리니까 문의를 많이 주셔야 돼요. 왜냐면 맞춤으로 또 컨설팅을 해드리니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제가 상담해드리겠습니다. 통화도 하고 밤새 데이트도 할 수 있고 삼팔선 밑으로 다 가요. 비대면이라는 게 참 너무 잘 돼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차라는 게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찾아뵙고 왜 이런 금액이 나오는지 또 말씀을 드리고 하면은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와라 가라 부려먹으세요. 그냥 야 너 와봐 하면은 갑니다. 대신에 계약은 해주셔야겠죠.
사실 우리가 탄 차는 캘리그래피 등급이긴 한데 기본 등급 깡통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하이브리드 깡통 기준 렌트로 육십 개월 이만 킬로미터 기준 무보증 오십이만 원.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 오십이만 원에 엔진오일 쿠폰까지 드린다. 오 년 동안에 엔진오일 값은 아끼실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소모품 비용 또 뭐 있어?
기름이요.
기름은 하이브리드잖아. 렌트를 가시면 엔진오일이라든지 와이퍼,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것들도 무상으로 바꾸실 수가 있다. 아, 이거 말 안 된다. 끝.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이 싼타페예요. 국산차 중에서도 급이 좀 있는 차인데 요 정도 차만 돼도 깡통이라고 하기가 조금 그래요. 왜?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저렴하게 타시면서 금액적으로 좀 누릴 수 있는 건 누릴 수가 있는데, 옵션이라는 게 잘 모르신다고 하시면 문의 주시면 옵션을 저희가 또 컨설팅을 해드릴 수도 있고 니즈를 파악해가지고 추천드릴 옵션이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저희 카키니 채널 댓글 많이 남겨놔 주시고요. 이상 카키니였습니다. 수고하세요.